자, 2쿼터 시작하고요. 자, 네.
확실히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아침 경기다 보니까 선수들이 이제 몸이 100% 풀리지도 않았어요.
네. 더 풀어야 됩니다. 이야! 자, 팬텀 막강합니다. 저는 지금 이번 소프모어에서 팬텀이 좀 강력한 우승 후보로 보입니다.
조직력이 확실히 필요해요.
예. 자, 이민혁.
아, 이민혁 구강. 와, 이민혁 선수도 터지면 되게 무서운 선수거든요.
이야.
확실히 슛이 있는 선수가.
SK도 지역방어를 잘 깨는 것 같아도 팬텀이 차라리 맨투맨을 들고 나가는 게 어떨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가드가 황성민 선수 말고는 어우, 슛 좋았죠.
네.
가봐야죠, 가봐야죠, 뛰어야죠. SK 선수들 뛰어야 돼요.
잘 받고요.
여기 되겠다. 아,
아유.
한태건 선수는 언제 나오죠? 저는 한태건 선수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오히려 이 멤버에는 한태근 선수가 좀 어울릴 것 같기도 하네요.
황재영 13점 아니에요? 방금 거 3점?
2점이야, 2점.
아, 2점이에요?
네, 이죠.
아, 좋은 수비.
이야.
확실히 SK 골밑 높이가 높긴 높습니다. 이호영 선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팬텀의 underbig들이 포스트 기술이 상당히 좋네요.
좀 높이가 살짝 아쉽긴 한데
네. 자, 토스. 제가 SK 감독이라면 지역 방어를 할 것 같고요.
좀
네, 제가 팬텀 감독이라면 맨투맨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외곽에서는 김지영 선수 말고는 안 보여서 mismatch가 좀 나버리거든요.
그죠?
맨투맨 하면은.
그죠?
지금 underbig들이 많아서.
계속 이제 또 그 부분을 또 공략을 했던 팬텀이고요.
네. 지금 났어요 또.
아,
자, 드라이빙.
좋은 패스.
이야. 그렇죠. 맨투맨으로 하기 좀 낫지 않을까요? SK가 지역방어 상당히 좀 잘 깨고 있거든요.
손영훈 선수의 좋은 드리블에 이은 패스까지.
와, 손영훈 많이 좋아졌네요.
잠깐만, 대영이 나가라.
이제 제가 쉬어야 됩니다. 네.
나가, 여기 옆으로 가.
이거요?
자, 김대영 씨 다음 경기 준비해야 되고요.
네, 자유투까지 깔끔하게 성공시켜줍니다. 점수 15대 10.
깔끔하게 성공 안 시키고 더럽게 성공시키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래도 성공하면 하는 거죠.
아,
확실히 팬텀 선수들이 이호영 선수의 높이를 의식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손만 들어줘도.
김민국 선수인데, 아, 팬텀 주전 가드가 안 온 것 같은데? 안 사람 없네.
지금 SK는 김창현 선수랑 윤희기 선수 빠져 있습니다.
이 선수인데
자, 이민혁 세 방째. 야, 오늘 세 방째네요.
이민혁이 노마크로 놔두면 답이 없어요.
이민혁 선수도 슛이 좋은 선수기 때문에.
딱 슛 하나인데 only one이긴 한데 그게 simple is best 최고 강합니다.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아, flopping.
이 선수가 선출인데 에이스라고 봐야죠.
프로 선출이죠?
프로 선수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SK까지 갔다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자, 18대 13입니다. 현재 SK 분위기가 되게 좋은데 점차 이렇게 벌어지지 않았나요?
빼줘야겠죠? 손영훈 하나 더. 야, 오늘 SK 선수들은 외곽이 다 좋네요.
제 생각에 이호영한테 트리플 팀까지 가는 거는 좀 오버하지 않나.
그렇죠.
이호영이 그러니까 키가 크고 블락 좋고 리바운드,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키가 크고 블락 되고 리바운드 되는데 딱 하나가 1대1이 좋은 선수는 아니에요. 근데 저거를 네, 극도로 싫어하고 그래서 근데 저렇게 아니 다른 선수 다 버리고 이호영만 맡고 있는 수비거든요.
몸싸움을 또 극도로 피하는 선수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 왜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SK는 오늘 이민혁 선수 3방, 손영훈 선수 2방.
아니 외곽에서 one pass 나가면 전부 노마크인데
그렇죠. 사실 지금 수비를 잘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
네, 완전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플랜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아, 류태균 선수 나왔죠? 야, 손영훈 선수 점프력 보세요. <laughs>
오늘은 SK 예, 좋네요. 뭔가 플랜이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완전히.
류태균 선수랑 손영훈 선수는 중앙대 시절 또 엄청난 기대를 받았던 유망주들이기 때문에. 아,
근데 이제 그 기대치에서 한 2도 못했죠, 현재까지. 근데 지금 이제 오늘 선영훈 3점 한 방 꽂았나요?
두 방째예요.
그 정도면 뭐. 근데 이게 좀 팬텀의 플랜 미스, 그리고 SK의 저기 전반 슈터조 맞물린 것 같아요.
좀 팬텀 입장에서는 수비가 좀 아니라요. 저렇게 슛을 내줘버리면.
그러니까 one pass에 노마크가 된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안세환 선수가 패스가 되게 좋은 선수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이제 여기 갑자기 민망해지네요.
뭔데요?
너무 먼데?
야, 확실히 선출인 거를 입증을 하네요.
야! 이번엔 거의 9m 넘은 것 같은데요? 9m 넘은 것 같은데?
엄청 멀었어요.
네.
오히려 하프라인이 더 가까웠던 슛인데.
네, 그 정도에서 집어던져,
이호영. 아, 이호영 선수.
안세환. 아, 안세환 선수 뭔가 좀 여유가 없어요. 되게 좀 여기 뭐라 그러죠? 영리한 리딩 가드 쪽인데 오늘 약간 좀 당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황동민 선수 한태건 선수랑 바꿔주죠. 아, 한태건 선수.
한태건 선수도 살 좀 많이 뺐네요. 옛날 뒤에서 보면은 파워포워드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보니까 이제 날렵해졌네요. 그리고 이 선수가 또 새로 들어옵니다.
한태건
62번 선수.
뉴페이스인데? 본 적이 없는데?
유기태 선수인데 업템포에서 이제 경기 거의 못 뛰다가
아, 저 업템포
키 크고 빠르고 탄력 좋고 근데 그게 다였다는 건데, 아이고야.
들어오자마자 약간 무려.
어떻게 할까요?
야, 거의 뭐 만들어낸 거죠, 이거는.
이 선수가 13번 선수가 이름 뭐죠? 김재영 선수인데, 김재영 선수가 이전에 소프모어 때는 몸이 안 좋았어요. 쩔룩쩔룩했었거든요. 부상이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몸이 많이 올라왔네요.
지금 팬텀이 루키 우승하고 처음 나오는 건가요? 두 번째는 또 나온 거예요?
아, 소프모어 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때 우승했었잖아요.
아, 루키 우승하고 안 나온 것 같아요.
처음으로 출전하는 거 알고 있는데.
그때 쩔뚝쩔뚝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몸이 완전히 올라왔어요.
자, 1구. 근데 그때도 팬텀이 좀 가볍게 우승하지 않았나요? 그때 루키도?
그때 DFL이랑 했나? 그랬을걸요? DFL 아니야, 우승 못해.
아니야.
준우승해서 DFL한테 졌어요.
그리고 강창영 선수는 DF로 이적을 하고.
자, 이런데 아, 이 선수 탄력 사발인데, 이 선수도
운동 능력 좋은 선수들이 많네요.
서상현 선수인가요? 탄력이 사발입니다. 선호영 대 서상현 탄력 사발 쇼도 보는 것도 재밌겠네요. 네, 서상현 이제 자유투인데요. 보통 이제 첫 저거라서 자유투가 쉽지 않을 겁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좀 추워요.
많이 추워요. 아, 들어가네요.
자, 1구 성공합니다. 아, 점수를 또 야금야금 잡고 있어요, 팬텀 입장에서는.
SK는 슛이 그렇게 터졌는데 점수가 이렇게 좁혀져 있으면 위험합니다.
3점. 지금 13번에 김재영 선수의 엄청난 원맨쇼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
맞아요. 김재영이 몸이 엄청 올라왔네요. 그때 아직 다른 선수입니다.
김재영 선수죠? 연대 볼케이노. 임용 됐나요? 임용 준비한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했어요. 선생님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 선수입니다. 서상현 뜁니다. 아이고야, 서상현! 아이고, 저걸 저렇게 뺏겼네요. 마음이 급하네요. 아, 우리 앞에서 이런 거 불안합니다. 그죠?
가까이 오지 마세요. 자, 한태건 선수도 굉장히 영리한 가드이기 때문에 아, 칭찬을 해주니까 뺏기네.
최근에 좀, 이건 아니지 않나요? 양팀 가드들이 다 불안해요. 네, 안 부릅니다. 아, 점수 한번 보여주고요.
자, 타임. 자, 점수 21대 18.
21대 18로 SK가 앞선 가운데 SK 작전 타임입니다.
넵.
그러니까 지금 SK 위기인데 슛 저렇게 터졌는데 점수가 바로 되면 저번에 뭐 그 누구야 연락이 터지고 저버렸네요.
박종호. 이창민 잘한다, 근데 진짜. 왜 프로 못 갔지, 근데? 저 정도 하면 그래도 2군에서는 뛸 수 있을 사이즈.
아마 사이즈였을 것 같아요.
근데 사이즈가 커 보이진 않아요. 한 78, 9 요 정도.
그 사이즈랑 가격 제일 다른 것 같아요.
아, 서상현 선수가 중대 선출이라네요. 아, 선출 맞네요. 그 CAD 선수들이랑 같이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류태균, 손영호랑 같이 뛰었대요. 그 시절에.
32번? 선수 치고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선출팀 기술이 없어요. 팬턴도 만만치 않네요, 보면. 그죠? 선출 두 명이 있으면 만만치 않아. 잘 줬고요. 야!
야, 손영훈 선수 탄력이 진짜.
그러니까 중앙대 CAD 확실히 운동 능력 하나는.
운동 능력 하나는, 왜냐면 학교 들어가는 커트라인 자체가 세 개째인가요? 아, 오늘 SK 입장에서는 슛이 터지기 때문에 경기를 좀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 좀 잡아주는 거.
세 개째입니다.
이거 골고 잘 맞춰. 야, 야.
네.
그래서 안세환! 아, 오늘 안세환 불안불안합니다. 점프 되나요? 야!
와, 높네요.
손영훈 오늘 거의 뭐라 그러죠? 그동안 쌓였던 한을 푸네요.
하늘 뭔가 좀 탄력적으로 푸는 것 같아요.
맞아요. 서상현. 유태균의 매치업인데 뻔히 잘 아는 거, 뭔지 알 거예요.
같이 운동을 하도 많이 했기 때문에.
김재영, 야!
아, 자유투 빼내네요.
오늘 김재영이 거의 멱살 잡고 가네요, 진짜.
1경기도 그렇고 2경기도 그렇고 양 팀에서 한 명 아주 독보적인 선수들이 한 명씩 있습니다.
그래도 반칙만만 봐줘.
네.
뭐 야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드셔도 돼요. 굳이 뭐 저거 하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뭐 여기 중계 안 하고 해설 안 하는 데 많으니까 그런 데 가시거나 괜찮아요. 근데 확실히 김재영 선수는 낫네요.
네, 1구.
진짜 루첼 때는 그때, 네, 그때 진짜 상태 안 좋았거든요.
김재영 선수. 네.
근데 부상이 있어가지고 그때. 근데 지금은 어우,
데니펜서님 누구죠? 저번에도 댓글 봤던 것 같은데.
여기 제 생각에는 국민대 푸바쪽이 아닐까 싶은데.
시간 얼마 안 남았죠? 써야 돼요?
좋은데? 야, 들어간 줄 알았어.
자, 점수 비춰드릴게요. 26대 20. 26대 20. 네. 이 쿼터 마무리 짓습니다.